갈비찜, 제가 갈비찜 배웠어요. 그래서 이제 우리 집 대표적인 요리예요. 칭찬 많이 해주셔요. <laughs> 착하셔요. <laughs>
떨고 있는 거 아니죠?
저요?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러시아에서 온 민 아나스타시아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지금 6년 차예요. 오늘은 러시아 며느리 한국 시댁 생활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안나씨 시댁이라는 표현 알고 계세요?
네, <laughs> 알 수밖에 없어요. <laughs> 시댁은 한국 며느리들 결혼하면 남편 가족 가서 많이 일해야 돼요. <laughs> 일단 며느리가 남편 가족의 부분이 돼요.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한국 남편이랑 결혼하기 전에 시댁 생활에 대해서 생각해 본 적 있어요?
솔직하게는 없었어요. <laughs> 생각을 안 했는데 결혼하고 나서 hello 시댁 문화. <laughs>
러시아에서는 시댁 생활 이런 거 없어요?
시댁 생활 아예 그런 말이 없고 며느리 아니면 뭐 사위 해야 할 일은 별로 없어요. 뭐 부모님한테 그냥 하고 싶은 대로 그냥 하고 싶으면 가고 안 가고 싶으면 안 가고. 어른들 되게 많이 생각해야 된다고 많이 놀랐어요. 어르신들 식사하는 거, 뭐 잠자리, 저보다 어르신들 먼저 생각해야 되는 거 놀랐어요. 뭔가 느낌으로 시부모님 우리에 대해 많이 알고 싶으셔요. 사랑하셔서 그리고 많이 가르쳐 주시고 싶어요. 그거는 놀랐어요. 왜냐하면 우리나라는 안 그래요. 특히 며느리라서 뭐 집안일 결혼하고 나서 제가 모른다고 생각하시니까 그거 많이 알려주셨는데 러시아는 정말 없어요. 그냥 알아서 혼자서 해요.
러시아에서는 결혼하기 전에 다 배워요?
러시아에서 대부분 맞벌이, 가족들 맞벌이니까 여자들, 남자도 마찬가지로 이제 중학교, 고등학교부터 그냥 혼자 살림하는 거예요. 저도 마찬가지로 뭐 아침부터 저녁까지 저 혼자 집에 있어요. 뭐 동생도 있으니까 제가 다 밥도 차려야 되고 저희 생활 제가 다 스스로 조절해야 되니까 조금 배우게 됐어요. 명절은 <laughs> 쉽지가 않아요. 재미있는데 뭐 일도 해야죠. 많이 먹어요. 아침부터 새벽부터 요리하고 설거지도 많이 하고, 그리고 대부분 여자들, 며느리, 뭐 어머님, 할머니, 뭐 남자들 쉬시고.
명절 음식 어떤 거 하셨어요?
제가 외국 사람이니까 거의 다 못해서 그냥 설거지랑 상 준비만 <laughs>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조금씩 조금씩 전 부치기 어머님은 가르쳐 주시고, 시간이 지나면 떡국. 어려운 거는 아직 제가 자격이 없는 것 같아요. <laughs>
시부모님한테 음식 뭐 해드린 거 있어요?
지금 많이 해드려요. 부모님 생신 있으면 미역국도 해드리고 잡채도 해드리고 갈비찜, 제가 갈비찜 배웠어요. 그래서 이제 우리 집 대표적인 요리예요. 칭찬 많이 해주셔요. <laughs> 착하셔요. <laughs>
떨고 있는 거 아니죠?
저요? <laughs> 너무 사랑이 많으신 분이에요. 그래서 덕분에 잘 있었어요. 시아버님은 이름으로 부르시고, 그리고 어머니는 아가, 어머님은 베이비라고 해요. 베이비. 우리 베이비. 그것도 놀랬던 점이 있어요. 아직도 <laughs> 좀 적응이 완전 되지 않았던 것 같아요. 저도 이제 애기 엄마인데 신기해요. 여동생은 사실 저보다 2살 많은데 저한테 언니라고 하는 거 조금 어색하고, 제가 왜냐하면 처음에는 결혼하기 전에 제가 언니라고 불렀는데 결혼하고 나서 갑자기 아가씨 저한테 언니라고 해요. 그래서 늘 미안하고, 근데 다 잘 해줘요.
그 남편은 어떻게 해줬어요?
가끔 그냥 나가버려요.
<laughs> 왜요?
문화잖아요. 여자들은 주방에서 일하고 남자들은 쉬니까 가끔 그냥 뭐 자요. <laughs> 아니요, 도움 많이 주고, 그냥 처음에는 한국어 못했을 때는 통역하고, 지금은 고스톱 같이 치고. <laughs> 한국어 못했을 때는 많이 어색했죠. 그리고 특히 이제 같이 앉아서 밥 드시면서 술 드시면서 막 이야기하고 웃어요. 그래서 제가 이해 못하니까 너무 이해하고 싶었어요. 뭐 재미있는 일이 있는데 제가 이해 안 되니까 좀 서운했죠. 지금은 이제 눈치 덜 보게 되고 즐기기 시작했어요. 조크도 이해되니까.
아, 그래요? 어떤 농담 많이 하세요?
그럼 <laughs> 그 몸에 대한 것, 그리고 처음에 한국에 왔을 때 존댓말 반말 있는 줄 모르고 계속 시부모님한테 많이 먹어 많이 먹어 들었는데 결국에 어머니한테 어머니 많이 먹어 <laughs> 이렇게 해본 적이 도 있어요. 이거에 대해서 계속 조크를 해요. 그리고 오늘 고스톱 누가 이길 수 있나, 돈 제일 많이 탈 수 있냐. 저는 조금 직설적인 사람이니까 가끔 표정 관리 못하고 화날 때 아니면 뭐 슬플 때 눈치 못 봐요. 그대로 얼굴에 다 보여요. 근데 저한테 바로 물어보시지 않고 그냥 먼저 남편한테 물어봐요. 아, 무슨 일이 있냐, 왜 며느리가 이렇게 조절 못하냐, 아마 이렇게 말씀하셔본 적이 있는 것 같아요. 남편은 이제 저한테 말해요. 다음에 좀 조심하세요. <laughs> 조심하라고.
칭찬은 안 했어요?
칭찬은 직접 그대로 하고 <laughs> 남편 통해서 말고 칭찬은 그냥 그대로 해주시고, 근데 그것도 감사해요. 사실 우리 결혼하기 전에 부모님 실제로 만나본 적이 없었어요. 그래서 그냥 스카이프로 이제 진짜 아, 우리 결혼할 거니까 이제 스카이프라도 좀 <laughs> 만나자. 어색했죠. 왜냐하면 러시아 부모님은 영어, 한국어 못하고 한국 부모님도 한국말밖에 못하시니까 서로 보면서 웃었어요. <laughs> 15분 동안.
<laughs> 그래도 그거 성공이라고 생각하면 되죠. <laughs> 그 다음에 처음에 실제로 만났을 때 한국 바비큐 먹으면서 만났는데 러시아 부모님 천천히 먹고 한국 스타일은 빨리빨리 많이 먹으니까 시부모님은 이제 다 끝나고 아, 뭐 해야 되나 2차 가야 되는데 러시아 부모님 아직도 너무너무 천천히 여유롭게 드시니까 그래도 재미있었어요. 표정 관리, 그리고 모든 거 이해하고 받아들이기. 부모님 걱정 많이 해주시면 화내는 거 대신에 감사하기. 왜냐하면 러시아에서 누구 저한테 이렇게 하라고 이렇게 해야 된다고 많이 말하면 내 생각은 아, 제가 이렇게 진짜 잘못해요? 무시하나요 저를? 근데 한국어는 전혀 아니에요. 정말 정이 많아서 이렇게 걱정하고 잘 해주시고 싶으니까 그거에 대해 제가 더 많이 노력해야 돼요. 짜증내지 않고 그냥 받아들여야죠.
시어머니랑 목욕탕 간 적 있어요?
네.
서로 등 밀어주고 그랬어요?
네. <laughs> 말 많이 안 하니까 좀 빨리빨리 <laughs> 끝나고 나가게. <laughs> 우리 둘이는 괜찮은데 다른 사람은 좀 많이 보고 신기해하고 그거에 때문에 조금 어색한 것 같아요. 만약에 다른 사람은 신경을 안 쓰면 저도 괜찮은데 <laughs> 근데 <laughs> 저 외국 며느리랑 한국 어머니랑 같이 이렇게 등 밀어주면 이렇게 쳐다봐요. 그거 빼고 좋아요. 저는 목욕탕 너무 좋아해서.
그러면은 안나 씨랑 시어머니랑 데이트한 적 있어요?
둘이 <laughs> 데이트하자 말고 볼일 있으면 둘이 병원 가거나 네일도 같이 받았고 목욕하는 것도 데이트라고 <laughs> 생각하면 되죠. 아버님 너무 잘 해주시고 살림 많이 도와주시는 편. 왜냐면 가끔 청소기도 돌리고 김장도 도와주시고.
안나 씨 남편분은 안나 씨 많이 도와줘요?
네, 그래서 제가 하지 못하게 해요.
아, 진짜?
하지 말라고 해요.
왜요?
가끔. <laughs> 왜냐하면 제가 너무 미안하니까. 퇴근하고 피곤한데 집에 와서 청소기 돌려요. 바닥을 닦아요. 그래서 제가 너무 눈치 봐야 돼요. 그래서 아예 그냥 집에 와서 집안일 하지 말라고 했어요. 오늘은 러시아 며느리 시댁 생활에 대해 이야기해봤는데요. 오늘 재미있었지? <laughs> 아니요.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이야기해보니까 와, 그래도 우리 시부모님 정말 최고다 <laughs> 그 생각이 들었어요. <laughs> 어머님 안녕하세요. 남편 아가씨랑 키우시느라고 많이 고생하신 거 알아요, 제가. 그래도 너무 잘 키워주셔서 감사하고 남편이 이렇게 사랑이 많은 거 확실히 어머니한테 받은 것 같아요. 그래서 어머님 제일 매력적인 포인트? 항상 긍정적인 마인드 너무 감사하고 앞으로도 노력할게요. 제가 건강하고 아버님 사이좋게 <laughs> 지내셨으면 좋겠어요. 사랑합니다. <laughs> 오늘 영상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안녕.